상당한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인원 병력 감축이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초모 인원도 늘리지 못해. 그러면 제대 인원은 더 많이, 예전에 한 10%가 빠졌다면 이제는 한 30%를 빼야 돼. 그럼 말이 안 되거든. 이 병력을 절대 못 맞추거든. 그러면 저런 반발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남북녀의
김종필.
김정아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김정아tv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김정아TV 언제나 구독, 좋아요도 좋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아, 공유도 해주시고요.
<laughs> 아빠에게 이젠 홍보 같이 나섭니다. 만약 영상을 보시고 이런 내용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겠다, 이런 내용은 정말로 누구랑 공유를 하고 싶다, 함께 토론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 꼭 영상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데일리 NK가 3월 1일자 기사를 올렸는데 아주 신박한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걸 정말 깜짝같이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북한군 안에 주는 영향이 엄청나게 클 것 같습니다. 왜 크냐? 이 주제 자체가 북한이 최장의 군사복무로 전세계 소문이 났잖아. 근데 이 기사의 제목이 군복무 단축에 반기둔 군 간부 결국 오지로 추방라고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열보충국 참모장 군사력 약화 이유로 반대 의견 피력, 가족과 함께 탄광으로 추방당해 이랬어. 소제목으로는. 기사에서는 연일 경제개혁을 강조하고 있는 북한 당국이 생산 분야에 인력을 투입하기 위해 군인들의 의무 복무 기간을 줄이는 방안을, 남성은 원래는 9년부터 10년이었고 이것을 7년, 8년으로 줄이고 한 2년을 내려오는 거지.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6년에서 7년을 복무했는데 5년으로 내리는 건데, 이런 군 복무 기간을 줄이는 방안을 결정진 것으로 알려졌대. 이런 가운데 군 복무 단축에 대한 반대 의견을 개진했던 한 북한 간부가 직위 해제되고 지방으로 추방된 것을 알려졌다는 이슈인데, 여기서 가장 핵심은 남성 군인이 원래 9년에서 10년이온 걸 7년, 8년으로 줄이고 여성들도 6년, 7년에서 5년으로 되는 거잖아. 이게 원래 북한군의 군복무 제도가 이건 거야.
음,
처음부터 10년이 아니었고 처음부터 여성도 7년이 아니었거든.
음.
80년대에는 원래 이거였어요.
그 원래로 간다는 얘기야.
그랬다가 고난의 행군이 들어서면서 그때 복무연한이 확 늘어났어요. 그 늘어난 복무연한에 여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여성 장교들이 여기 없어. 여성 하전사들만 이 복무연한에 해당되는 거야. 그러면 장교들이 복무연한 늘어난 것을 지금 다시 장교들은 이제 7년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는 일반 사병이잖아.
병사들 기준으로 여기서는 지금 호명을 한 거지.
그러니까 1일 데일리 NK의 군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 1월 8차 당대회 전에 회의가 열리기 전에 진행된 국방성 내부 토론에서 의무 복무 기간 중 3분의 2가량을 복무한 자는 조기 전역 조치하고 조기 전역 탄광 건설 협동 농장 경제 부분에 파견한 방안이 제기되어 있는데 이 같은 의견은 당에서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대. 군 고위 간부들도 이에 동의하는 입장을 보였고, 그러나 첨호가 징집이거든. 첨호와 조동, 조동은 북한 말인데 한국말로는 배치인데 제대 등을 관장하는 대열보충국의 소속 참모장이 이에 반대하면서 현 상황에서 군 병력을 줄이면 편제를 보충하기 어렵다는 의견을 피력했다고 한대. 여기 이제 엄청난 문제가 숨겨져 있어. 왜 이 문제를 이 사람이 여기서 제기를 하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국방부에서 먼저 부대 규모를 감축을 시키면서 인원을 줄였잖아. 근데 이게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정부에서 먼저 부대 병력 규모를 감축하면서 이 제도를 했으면 이 사람이 반발을 안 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반발하는 거는 부대 규모는 원래대로 있는데 첨호 징집은 예전대로 하고 사람은 더 빠져나간대. 그럼 자기네 죽고 나서는 그 인원을 보충해야 되거든. 말 그대로 대렬 보충국이니까. 그런데 그걸 못하겠으니까 이 사람은 반발이 일어난다 말이야. 자기가 반항을 해도 죽고 반항을 안 해도 죽을 판이야. 왜? 인원을 보장 못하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반발한 거야. 근데 제대 인원, 첨호 인원과 균형에 맞춰야 하는데 입대 인원은 확대하지 않으면서 입대 인원도 확대하지 않고 이런 짓을 내린 거지. 전역자만 확대하면 군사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유를 들었다. 더욱이 해당 참모장은 병력 규모를 유지하면서 제대 인원을 조정해야지. 그리고 당의 의견이라고 무조건 내리먹이면 우리는 너무 힘들다면서 당의 반기를 드는 듯한 언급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소식통에 따르면 대렬보충국 참모장이 당이 제시한 의견에 반대하자 당의 복무 축소안을 가지고 왔던 고위 간부들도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였다면서 하지만 당의 의견을 따라야 한다는 결론이 내려졌고 반대 의견을 제시한 참모장은 가족과 함께 탄광 지역으로 추방됐대. 군 당국이 해당 참모장의 상관인 대렬보충국장과 정치위원에게도 부관의 정치사상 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이유로 한 계급 강등을 시켰대. 야, 중직을 맡았던 간부가 토론 자리에서 당의 반대 의견을 냈다가 처벌을 받자 군 간부들 사이에선 앞으로는 어떤 상황에서도 의견 내놓지 말자, 당 정책을 내놓으면 그냥 따르자 얘기도 나오고 있대. 군 간부들이 당에 반대할 경우 반역으로 몰리거나 당에서 군의 힘을 빼는 방향으로 군을 압박하는 조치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인데, 한편 참모장 해임 사건으로 일단락된 후 대렬 보충국은 올봄과 가을 첨호에서 징집 인원을 확대하는 방안을 구상 중인 것으로 전해졌대.
초모와 조동의 업무를 담당하는 대를 보충국 2부와 학교 추천자 선발 담당하는 3부에서 초모 대상 확대 관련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북한의 저출산 저하로 징집 인원이 해마다 감소되고 있어 당장 올해부터 초모 인원을 확대한다는 계획을 실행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기사는 여기까지 마감이요. 이 부분은 이미 오래전부터 나왔고 그 오래전부터 나온 부분에서 바로 북한이 저출산 부분 때문에 군 입대 초모 아이들이 계속 줄 수밖에 없어. 그리고 병약 환자가 많고 북한 군 입대에서 가장 치명적인 거는 뭐냐? 안경쟁이는 군에 입대할 수 없다. 무조건 배제됐어. 근데 그것도 이제는 추가를 한대. 그리고 150cm 이하가 원래는 입대를 못하게 됐는데 이미 그 기준은 144cm로 이미 낮춰졌어. 우리 민영이가 지금 140.
143.
<laughs> 북한에 있어서 우리 민영이 군대 나갔어. <laughs> 지금 저출산 문제가 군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는 거야. 북한군은 120만 병력을 자기네 유지해야 되잖아. 그러면 한국처럼 과감하게 어떠한 국방력이나 군사력을 믿고 최신 장비들 이런 것을 믿고 병력을 감축할 수 있는 자신이나 절대로 없다는 거지, 북한은. 북한은 아직도 조금 옛날 방식의 근무지 경계 근무를 상당히 많이 쓰거든요. 한국은 DMZ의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최신 장비를 많이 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DMZ로 넘어 들어온 그 탈북민 그 사건이 상당히 국방부에서도 이슈가 됐잖아요. 그러나 최전방 장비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병력 인원을 감축할 수 있었고, 북한은 이런 최전방 장비를 운영을 하려면 첫째로 전력이 많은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상당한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병력 감축이 쉽지는 않다는 거야. 그런데 초모 인원도 늘리지 못해. 제대 인원은 더 많이, 예전에 한 10%가 빠졌다면 이제는 한 30%를 빼야 돼. 그럼 말이 안 되거든. 이 병력을 절대 못 맞추거든. 그러면 저런 반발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지. 초모할 때마다 전쟁인 거지.
난 처음에 제목만 보고 북한이 이제 병력을 감축을 해서 그 감축 인력을 경제 인력으로 돌려서 쓰는 것은 뭐 남북한 대치 상황이 좀 완화됐기 때문에 거기서 안심하고서 그런 결정을 내리지 않았나, 난 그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내용을 또 보니까 그건 아니네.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이제 일단은 그 남북 대치 상황은 계속 유지하면서 다만 자기들이 아쉬우니까 현 전방에 있는 군인들을 빼서 그 경제 인력으로 돌리겠다.
전방 아니고 전체 북한군.
전체
근데 이 주제가 왜 나왔냐면 작년에 태풍이나 그런 자연재해 때문에 군인들 많이 동원시켰잖아. 그 동원된 인력에서 빼자니까 거기가 이제 더 엉망진창이 되는 거고 거기에 따른 민심이 이제 흔들리는 거지. 그럼 북한 정부 이자도 여기 나왔잖아. 당에서 지시 내려온 거라고. 군에서 제기한 게 아니라고. 그리고 군부의 힘을 빼기 위해서 군 간부들이 뭔가는 반론을 제기하게 되면 이제는 추방 철치 분위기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봤을 때 김정은이가 계속 신년사나 8차 당대에서 경제 부분을 상당히 많이 강조했잖아. 김정은이 방향에 따르기 위해서 이젠 군 힘을 조금 조절해서 뺀다 라는 의도로 나오는데, 그게 결국은 문제의 고리가 여기 하나만 시작된 게 아니라 이거 하나 시작됨으로 해서 이거 다 연결이 됐다는 걸 얘는 인지를 못하는 거야.
네, 난 좀 근본적으로 문제가 북한이 우리가 알기로는 인구가 뭐 2,500만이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많이 모자란 다음에 뭐 2천만이 뭐 안 된다는 소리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군 병력을 감축하는 이거 공식적으로 못하고 이게 비공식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모자래. 엄청 모자래.
결국 군을 그 형태는 유지하면서 또 경제는 경제대로 또 버텨보려고 인원을 이제 하는 거야.
애는 쓰는데 한계점은 분명히 오는 거예요.
조정하고.
김정아TV에서 지난주에 저희가 저출산 문제, 우리 아들의 비혼주의 폭탄 발언 때문에 저출산 문제를 우리가 논의를 했잖아요. 아마 북한 안에서의 저출산 문제는, 비혼주의 문제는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됐고, 그 주제에 대해서 이제 다음 방송에서 저희가 더 논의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일단 이 기사의 주제를 전달해 준 것이 가장 우선이었고, 기사에서 보다시피 북한 군도, 북한 정부도 이 저출산 문제로 해서 지금 인구가 감소되는 이 부분을 현실로 지금 체감을 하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오늘 분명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이거를 나도 바로 이게 뭔 이슈다라는 걸 내가
점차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하면 문제가 크지.
그때 이미 빠진 인력이 지금 돌아오지 않았다고.
그냥
돌아오지 않으니까 지금 급하게 정부가 이걸 내리매겠다고. 이걸 내리매겨야.